Healthcare랑 생명과학 분야에서 AI를 도입한다. 이거 정말 엄청난 기회죠. 근데 동시에 복잡한 규제라는 아주 거대한 벽에 딱 부딪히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벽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넘어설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전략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아주 흥미로운 지점을 짚고 넘어가죠. 이 차트 한번 보세요. 기업들 중에 무려 92%가 생성형 AI에 투자할 계획이래요. 그런데 정작 아, 우리 투자는 이제 제대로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하는 곳은 단 1%밖에 안 됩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정말 엄청난 차이죠. 아니, 그럼 도대체 나머지 99%는 뭘 놓치고 있는 걸까요? 오늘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핵심을 제대로 짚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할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성공을 위한 기반을 어떻게 다져야 하는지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엔 첫 파일럿 프로젝트로 어떻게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작은 성공을 어떻게 조직 전체로 확산시킬 수 있는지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이 실제 현장에서 어떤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확인해 볼 거예요. 자, 가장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바로 올바른 기반 다지기. 이거 정말 중요해요. 꼭 기억하셔야 할 게 AI 도입의 성공은요, 기술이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사람과 프로세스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드 한 줄 짜기 전에 이걸 반드시 먼저 끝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가 엄청나게 높은 빌딩을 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사실 모두가 주목하는 건 저 꼭대기의 화려한 모습이겠지만 건물의 운명을 결정하는 건 땅속에 묻혀 보이지도 않는 기초공사잖아요. AI 도입도 정말 똑같습니다. 이 기초가 조금이라도 부실하면 나중에 쌓아올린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 있어요. 특히 헬스케어 분야는 다른 산업이랑은 근본적으로 달라요. 그냥 CEO가 "자, 이제 AI 합시다" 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게 환자의 안전과 직결되니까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연구 책임자, 임상 책임자, IT 법무팀, 심지어 현장에서 직접 환자를 보는 의사들까지 이 모든 사람들의 완벽한 동의가 필요합니다. 이건 뭐 거의 거대한 연합군을 만드는 수준이죠. 바로 이 문장이 여러분이 마주하게 될 가장 큰 현실일 겁니다. 임상의들은 삶을 편하게 해주겠다던 기술이 오히려 일만 더 늘리는 걸 너무 많이 봐왔다 라는 거죠. 이런 과거의 경험 때문에 생겨난 이 뿌리 깊은 회의감, 이걸 먼저 이해하고 신뢰를 얻지 못하면요, 아무리 대단한 기술을 가져와도 그냥 쓸모없는 고철덩어리가 될 뿐입니다.
보통 실리콘밸리에서 뭐라고 하죠? 빠르게 움직이고 일단 부딪혀봐라 이러잖아요. 근데 헬스케어에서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여기서 부딪힌다는 건 곧바로 환자의 안전 문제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HIPAA나 EU AI 법, FDA 감독 같은 이런 규제들은요, 그냥 지키면 좋은 것이 아니라 프로젝트 첫날부터 무조건 지켜야 하는 철칙인 겁니다.
자, 이렇게 탄탄하게 기초 공사를 마쳤다면 이제 드디어 첫 발을 내디딜 차례겠죠? 근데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게 갈 필요는 없어요. 작지만 확실한 성공으로 추진력을 얻는 것. 바로 첫 파일럿 시작하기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성공적인 첫 파일럿을 위한 핵심 전략, 바로 낮은 위험, 높은 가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 과학 문서를 정리하거나 병원 수익을 관리하는 프로젝트 같은 것들, 이런 건 환자 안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진 않잖아요. 그러면서도 AI가 얼마나 유용한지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으니까 조직 내에서 "어, 이거 괜찮은데?" 하는 지지를 얻어내기에 아주 이상적인 시작점이라는 거죠.
그리고 파일럿이 성공했는지 아닌지를 그냥 느낌으로 판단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 성공의 기준을 명확하게 정해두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걸 실제로 얼마나 쓰나? 시간은 얼마나 줄었나? 정확도는 괜찮나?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사용자들이 만족하나? 이런 데이터가 없으면 나중에 가서 "우리 성공했어요" 라고 아무리 외쳐봐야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겁니다.
자, 파일럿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축하할 일이죠. 하지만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해요. 진짜 도전은 지금부터입니다. 이 작은 성공의 불꽃을 어떻게 하면 조직 전체를 활활 타오르게 만드는 거대한 불길로 키울 수 있을까요?
이건 그냥 새로운 소프트웨어 하나 설치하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조직의 DNA 자체를 바꾸는 일입니다. 그래서 해커톤 같은 걸로 막 에너지를 불어넣고 잘하는 사람이 처음 하는 사람을 끌어주는 멘토링으로 서로 돕는 분위기를 만들고 또 자격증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AI 역량을 키우는 게 곧 나의 커리어 성장이다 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를 앞에서 이끌고 또 계속해서 굴러가게 만들 심장, 그러니까 엔진이 필요하겠죠. 그게 바로 전문가 조직, 즉 Center of Excellence입니다. 이 전담팀이 컨트롤 타워가 되어서 좋은 성공 사례는 널리 퍼뜨리고 또 다른 새로운 기회는 없는지 끊임없이 탐색하는 역할을 해줘야 하는 거죠.
자, 좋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한 이 모든 과정들, 이 프레임워크가 과연 현실에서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이제부터 정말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화이자와 노보 노디스크의 실제 사례를 통해 그 엄청난 결과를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네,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딱 10분. 원래는 10주가 넘게 걸리던 작업이 단 10분으로 줄어든 겁니다. 아니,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변화가 가능했던 걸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임상 연구 보고서였습니다. 예전에는 이걸 하나 만들려면 몇 달 동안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커피 한 잔 마실 시간도 안 돼서 끝나는 거죠. 노보노디스크의 AI 플랫폼 노보스크라이브가 만들어낸 정말 놀라운 변화입니다.
자, 여기 또 하나의 압도적인 숫자가 있습니다. 16,000시간. 만약 여러분의 조직에 있는 연구원들이 1년에 이만큼의 시간을 고스란히 돌려받는다면 과연 어떤 일들을 해낼 수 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게 바로 글로벌 제약사 화이자의 이야기입니다. 원래 과학자들이 프로젝트 하나를 하려면 2만 개가 넘는 문서를 일일이 손으로 다 뒤져야 했어요. 정말 끔찍하죠. 하지만 AI 플랫폼 복스가 도입되면서 매년 16,000시간을 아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귀한 시간은 이제 단순 서류 작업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새로운 발견에 고스란히 쓰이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들이 향하는 최종 목표, 그 궁극적인 비전은 바로 이겁니다. 새로운 치료제를 환자에게 하루라도 더 빨리 전달하고 혹시 모를 안전 문제는 더 일찍 발견하고 우리 과학자들은 다른 잡무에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발견이라는 본업에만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그런 AI first 조직을 만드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제 질문은 과연 AI가 Healthcare를 바꿀까가 아닙니다. 그건 이미 정해진 미래니까요. 진짜 우리에게 던져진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당신의 조직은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앞에서 이끄는 리더가 될 것인가, 아니면 다른 경쟁자들이 먼저 움직이는 걸 그저 뒤에서 따라가기만 할 것인가?